혼자 일 인 삼 역을 하겠다고요? 문제 없습니다. 아잉! 시스템상 일 인 삼 역은 안 된다는 규정은 없으니까요. 지금껏 아무도 생각을 못했는데 대단한데요?
만세! 피논도 될 수 있고 삐삐! 주논도 될 수 있어!
주, 주.
아주 좋아, 바니!
얼어붙은 주월 변신.
이제 함께 공연할 방법을 찾아야 돼. 자, 좋아. 이번에 이쪽을 보고 대사를 해봐, 바니.
얼어붙은 라이브. 녹아내리는 얼음. 냉철한 주월의 반짝임.
이렇게 주논과 피논 모습을 녹화해주는 거야, 바니. 피논이야, 삐삐. 상큼 톡톡 아이돌 삐삐 빠삐 뿌. 안경 오빠의 프로젝터 빔 원리를 이용하는 거구나. 완성! 바니! 아, 너무 기대된다. 아, 성공이야, 바니! 역시 수석 졸업생이라 다르네. 피논이야, 삐삐. 굉장해, 완벽해, 아잉.
얼어붙은 빙하.
이건 녹화 영상이라 정해진 것밖에 못하니까 조심해야 돼, 바니. 응원해줘서 고마워, 삐삐. 응원해줘서 고마워, 삐삐. 응원해줘서 고마워, 삐삐. 걱정 마, 아잉. 모든 준비는 끝났어. 이제 언니를 뛰어넘어서 최고의 아이돌 자리에 오르는 것만 남았어. 오라버니를 이기고 최고의 매니저가 될래, 바니. 바로 지금부터 트라이앵글의 전설이 진짜 시작되는 거야. 바니, 셋이 데뷔하는 거야, 바니. 피논 아잉?